안녕하십니까. 이경연의 뉴스브리핑입니다. 우리은행이 DLS를 팔면서 투자자들의 성향을 임의로 바꿨다는 의혹까지 제기돼 금융당국의 대응 추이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21일 매체에 따르면 우리은행을 통해 투자한 투자자들은 자신들의 투자 성향이 자신도 모른 채 임의로 조작됐고 해당 상품의 원금 손실 가능성에 대해 은행 측에 제대로 된 설명이 없었다고 전했습니다. 또 은행 직원이 자신들의 동의를 받지 않은 채 DLS 판매를 위해 고객 투자 성향 분석의 설문 내용을 이미 작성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문제가 터지자 자신의 투자자 정보 확인서를 찾아본 이들은 자신들이 기입하지 않는 투자 성향에 체크돼 있다는 것을 확인했으며 일부 담당자들은 임의로 작성했다는 것을 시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우리은행이 DLS를 판매하면서 원금 손실 가능성을 충분히 고지하지 않았다는 직원의 증언도 나오고 있습니다. 금융감독원은 우리은행과 DLS 판매은행 등에 관한 전수조사에 착수하기로 결정했습니다.